수사서류 작성입니다. 페이지는 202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송치 의견인데 여기에 저 혼자만 보려고 적어놨던 건데 어떻게 책 인쇄하면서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 부분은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송치 의견은 네 가지가 있죠. 혐의 없음은 범죄 구성 요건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또 증거가 부족한 경우죠. 죄가 안 되면 구성 요건에는 해당이 되지만은 위법성이나 책임 조각 사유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공소권 없음은 범죄 후에 법령 개정으로 형이 폐지되거나 면제된 경우, 또 동일 사건에 대해서 이미 공소가 제기된 경우, 공소가 취소된 경우도 포함되고, 하지만 다른 중요한 증거가 발견된 경우에는 이미 먼저 공소 제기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사건을 계속 진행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공소권 없음으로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법인이 존속하지 않게 된 경우. 자, 여기서 보면 이미 이제 공소 제기가 된 경우는 공소권 없음으로 하는데, 아래 각하에 보면은 동일 사건으로 검사의 불기소 처분이 이미 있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공소 제기는 기소가 된 것이죠. 그래서 재판이 이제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미 이제 불기소 처분으로 해가지고 사건이 안 되는 것으로 검사선에서 끝났다는 거죠. 그런데 다시 올렸으니까 이것은 각하시켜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비슷하기 때문에 좀 혼돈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각하 사유에 대해서 계속 보면은 혐의 없음, 죄가 안 내, 공소권 없음 사유가 너무나 명백한 경우입니다. 실무적으로는 보통 뭐 이런 사유가 있더라도 보통은 이제 이 혐의 없음이나 죄가 안 돼, 공소권 없음으로 일단 송치를 하죠. 송치를 하는데 너무나 명백해서 그렇게까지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라면은 아예 처음부터 각하 의견으로 송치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송치 서류 작성 방법을 보면은 편철 순서가 중요하죠. 이제 사건 송치서는 기록의 맨 첫 장에 앞머리입니다. 앞머리가 들어가는 것이고 보통 한 장이죠. 그리고 이제 압수물 총목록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기록 목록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의견서가 들어가고 나머지 서류가 이제 뒤이어서 이렇게 쭉 들어가는데, 압수물 총목록이 기록 목록보다 앞에 가는 것이죠. 그리고 의견서는 이제 목록 다음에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뭐 경우에 따라서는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두 문자를 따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송압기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서류를 편철한다고 하면은 이 보통 이 두꺼운 서류를 이 펀칭기 있죠. 펀칭기를 이렇게 구멍을 내가지고 <laughs> 거기다가 이제 노끈을 넣어서 이렇게 꼭 묶습니다. 보통 이제 이 수사를 처음 해본 사람들은 이 노끈을 아무리 세게 묶어도 묶고 나면은 이 기록들이 헐렁헐렁해요. 그런데 한 3개월줄 하고 나면은 단단하게 묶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계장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 기록만 봐도 알죠. 기록 묶는 것만 봐도 아, 이 사람이 어느 정도 경력인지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편철인데, 편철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서류 뭉치 구멍을 뚫어야 되죠. 구멍 뚫는 것을 뭐라고 합니까? 우리말로. 매번 이제 구멍 뚫는 거 뭐 이렇게, 혹은 펀칭기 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서류가 너무 많으면 이제 드릴로 막 뚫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마땅한 말이 없어요. 근데 이제 앞머리를 따보면은 송압기가 됩니다. 송압기. 이 송압기가 그 구멍 뚫는 펀칭기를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보낼 송자에 압력을 보내는 거죠. 그러한 기기. 그러니까 송압기가 아마 펀칭기라는 말을 번역하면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편철할 때는 구멍을 뚫어야 되고 송압기로 구멍을 뚫어서 편철한다. 그렇게 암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의견서는 이제 송압기 다음에 오는 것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면 되니까요. 자, 편철 방법을 보면은 이제 그 밖의 서류에서는 시간 순으로, 즉 작성 순으로 편철하게 되겠죠. 2호에서 4호 사이는 간인을 합니다. 그러니까 송치서는 빼놓고 압수물 총목록, 기록 목록, 의견서는 간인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의견서와 그 밖의 서류는 면수를 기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의견서는 한 장이면 1이 되고 두 장 이상이면 1-1, 1-2, 1-3 이런 식으로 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밖의 서류는 페이지가 몇 번부터 나오나요? 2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서류 편철할 때 이제 이 앞에까지는, 의견서 앞에까지는 이제 맨 나중에 만들게 되니까 그 밖에 서류 이것만 우선 쭉 모아가지고 첫 번째 페이지를 2번부터 해서 이렇게 쭉 매겨 나가면 됩니다. 그래 보통 그렇게 매기죠. 2번부터 쭉 매겨놓고 나머지는 의견서는 어차피 1-1, 1-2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요. 그리고 이쪽에는 페이지 수가 안 들어갑니다. 송압기는 페이지 수가 안 들어가죠. 그냥 압수물 총목록하고 기록 목록 간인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압수물 총목록이라고 했죠. 이게 압수 목록이 아닙니다. 수사를 해본 사람은 뭐 이렇게 쉽게 구분을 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압수를 할 때는 압수 조서와 목록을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압수를 예를 들어 두 번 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의 조서와 목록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 기록 속에는. 그렇게 넣고 난 다음에 이 총목록은 그 압수된, 그러니까 두 번에 압수된 것들 모두를 순서대로 처음 압수한 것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하는 겁니다. 그게 압수물 총목록이 되는 것이죠. 소속 관서의 장인 사법경찰관 명의로 송치하며 소속 관서장이 사법경찰관이 아닌 경우에는 수사주무과장인 사법경찰관 명의로 한다. 이 말은 형사법에 보면은 사법경찰관이 경위에서 경무관까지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소속 관서장 이름으로 이제 송치가 되고 의견서는 사법경찰관이 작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담당자가 작성을 하고 송치서는 관서장의 이름으로 나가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지방청에 소속된 어떤 뭐 수사 파트 같으면은 그게 그 기관장이 치안감이잖아요. 치안감은 사법경찰관이 아닙니다. 사법경찰은 <laughs> 경무관까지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주무과장인 사법경찰관 면으로 한다는 거죠. 보통 총경이겠죠. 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피의자 기재. 피의자가 2명 이상인 경우에는 1, 2, 3으로 하죠.
피해자들 성명을 한 장에 표시할 수 없으면 이제 별지 참조를 해놓고 별지에다가 쭉 다 적습니다. 생략해서는 안 되겠죠. 누구 누구 왜 몇 명 뭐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명확하게 그 사람들 이름을 하나하나를 다 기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피해자가 법인이면 법인명 다음에 괄호에서 대표자 이름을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죄명은 가나다로 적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그 문서를 작성할 때도 이제 1, 2, 3이 큰 단위에 들어가죠. 1 밑에 작은 제목이 이제 가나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사람별로 죄명이 들어가니까 사람 앞에는 1, 2, 3이 들어가고 더 작은 범위인 죄명 앞에는 가나다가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나다로 들어가는데 형이 중하거나 공소시효가 장기인 순으로, 그러니까 중요한 것부터 먼저 앞에 나간다는 겁니다. 형법범의 죄명은 대검이 정한 죄명표에 의하고 각 형법에 나오면은 그 법 조문의 제목이 있죠. 그 제목이 보통 죄명이 되지만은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대검에서 별도로 죄명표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 표에 따라서 죄명을 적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죄명 다음에 이제 미수, 교사, 방조를 표시를 하게 되고, 다만 특별법 위반은 뭐뭐법 위반 이렇게 해서 바로 이어서 이렇게 적죠. 이렇게 하는데 그 뒤에다가 이제 교사나 방조는 죄명 다음에 표시를 하지만은 미수는 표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뭐법 위반, 미수 이렇게는 표시하지 않는 것이죠. 저도 이제 그 수사 처음 배울 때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렇게 따라는 했는데 왜 교사나 방조는 적으면서 미수는 안 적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거의 한 시간 동안 인터넷을 뒤져가지고 특별법 위반 뒤에 미수는 적으면 왜 안 되는지 좀 찾아봤는데 그 답이 없더라고요. 나중에 저 검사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왜 이제 미수를 적으면 안 되는지 혹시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검 예고 별표에 있는 법률에 대해서는 뭐뭐법 위반 뒤에 괄호를 하고 구체적인 죄명을 표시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뭐뭐법 위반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법률들이 있습니다. 그런 법들 뒤에는 별도로 또 이 뒤에다가 어떤 항목인지를 적어준다는 거죠. 자, 적용법조를 이제 기재하는 요령은 처벌 규정을 먼저 기재하고 금지 규정을 기재합니다. 형법 같은 경우는 그 각론에 그 처벌 규정과 바로 금지 규정이 거의 한꺼번에 붙어 있죠. 근데 특별법 같은 경우는 그 앞부분에는 거의 금지 규정만 있고 처벌은 이제 맨 뒤쪽에 몰아가지고 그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를 의미하고, 이제 형법 총칙 규정을 인용할 때는 순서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공, 상, 누, 경, 필 순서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범이나 교사범, 종범을 먼저 적고 상상자 경악범을 먼저 적고 다음 누범, 경악범, 이건 이때는 이제 실제 경악범이 되겠죠. 그리고 필요적 몰수 순서로 기재를 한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제 그 임의적 몰수는 안 적죠. 필요적 몰수만 이렇게 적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문자만 하면 공상 누경필이 됩니다. 공상을 당해서 누운 경필이가 되겠습니다. 공상 누경필 순서로 적게 되겠습니다. 자, 기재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임의적 몰수는 적지가 않죠. 추징, 간접정범, 총칙상 미수조항, 형의 가중 감경 규정, 벌금 등 임시조치법 이런 것도 적지 않고, 처벌 규정 또는 금지 규정에서 다른 조문을 인용할 때는 피인용 조문도 기재를 한다. 같은 법률 조문을 계속 열거할 때는 처음에만 법률문을 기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법 제350조, 그 다음에 351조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죠. 또 형법이라는 것을 적을 필요가 없는 거죠. 반복되는 내용은 같은으로 기재를 하는 겁니다. 피의자 A는 뭐 형법 몇 조에, 또 같은 B는 이렇게 하죠. 같은 피의자니까 같은 B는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형법이니까 같은 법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것은 같은으로 기재한다는 겁니다. 자, 아까 죄명표에 있어서 특별법은 원래 뒤에 그 죄명을 적지 않는데 특별히 적어야 될 것들을 이 예규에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공소장 및 불기소장에 기재할 죄명에 관한 예규입니다. 대금예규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법률에 있어서는 특별법 뒤에 그 죄명을 별도로 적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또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나 많은 법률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뭐 두 문자로 안 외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만든 두 문자는 이제 뭐 도교, 성매매 처벌 방지, 아동 성학복 특가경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도교에서는, 도교는 원래 이제 무위자연설이죠. 그래서 그 자연 그대로 살아갈 것을 이제 주장하는 종교죠. 그래서 성관계에 대해서 상당히 유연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매매 처벌 방지하죠. 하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뭐 아동 성학복에 대해서는 이제 아동 성학대 같은 경우입니다. 이런 아동 성학복에 대해서는 특가경으로 처벌한다. 이렇게 제가 만들었죠. 여기서 특가경이란 것은, 경이란 것은 이제 경형이라고, 중국에서 경형이라는 것은 그 죄명을 이 몸에 새기는 형벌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성학복이라고 자신의 몸에다가 이렇게 죄명을 새기고 있죠. 상당히 좀 징그럽고 끔찍하죠. 이런 것들이 또 눈에 자극이 되면은 기억이 오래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학복이라고 몸에 새기는 이런 형벌을 이제 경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가중된 경이죠. 특가경은. 그렇게 해서 말을 만드는데 이것도 너무 좀 말이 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조금 더 쉽게 바꿀 수 없을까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암기를 해도 되겠지만은 여기 보니까 이제 성범죄에 대해서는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성폭력 범죄 처벌법, 또 성폭력 방지, 성폭력 방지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또 아청성보호법, 성범죄 처벌에 관해서는 대부분 여기에 들어가 있고, 또 아동학대법, 아동복지법, 이렇게 또 아동에 관한 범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아동 성범죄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싶어요. 도교에서는 아동 성범죄에 대해서 특가경으로 처벌할 것을 주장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말이 간편하고 또 암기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밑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 다 똑같은 겁니다. 너무 많아서 제가 한 템포 쉬어가려고 이렇게 반씩 나눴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국보 마마부가 되겠습니다. 국보급의 어떤 그 마마부죠. 마장부입니다. 그 어떤 말을 타고 기교를 부리는 그런 팀이 되는 것이죠. 국보급의 마마부에서 공연을 합니다. 그렇다면 훌륭한 공연이죠. 수정체와 화폭에 담아야겠죠. 자, 지금 화폭에 담고 있습니다. 국보급 그 마마부 공연을 화폭에 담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수정체에 담는 거죠. 자, 이 말은 조금 상당히 시적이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광경을 수정체와 화폭에 담는다. 상당히 시적인 표현 같아요. 제가 만들어 놓고도. 이 위에 것은 조금 뭔가 억지로 만든 느낌인데 아래 것은 상당히 그 느낌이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우리 실무종합에 해당되는 범죄가 아닌 것으로 나온 것이 있죠. 부정수표 단속법 아니고 청소년 보호법 아닙니다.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 이것은 아니죠. 그리고 이제 부정경제 방지법 이것은 포함되어 있는데 부정수표 단속법은 아닙니다. 이것도 아주 흔하게 우리가 쓰는 법인데 이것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비군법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닌 것 세 개가 예시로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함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가명조서 등 작성 방법, 특정 범죄 신고자 등 보호법에 있습니다. 범죄 신고와 관련해서 신고자나 그 친족 등이 보복을 당할 우려가 있는 때에는 그 취지를 조서에 기재하고 신고자 등의 성명 등 신원을 알 수 있는 사항은 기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 경우 서명은 가명으로 해야겠죠. 간인과 날인은 무인으로 대체합니다. 날인을 찍어버리면 도장이 들어가니까 그게 또 이름이 적혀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가명 서명은 본명 서명과 같은 효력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자, 가명을 서명을 했으면 신원관리카드에 범죄 신고자 등의 본명과 가명의 서명을 기재하고 무인을 해둡니다. 송치 시에는 수사 서류하고 함께 보내면 안 되겠죠. 이게 이 사람이 누구다 하는 것을 다 밝혀지니까 함께 보내면 안 되고 별도로 이렇게 봉인을 해서 이렇게 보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사건 기록하고 같이 이제 검찰청에 제출하게 되고, 성폭력 범죄의 피해자, 성폭력 범죄를 신고, 고소고발을 포함해서 이렇게 한 사람을 증인으로 신문하거나 조사하는 경우에도 특정범죄 신고자는 보호법의 규정을 준용합니다. 그것이 이제 성폭력 처벌 특례법이죠. 그러니까 신고자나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이름이나 인적사항을 알 수 있는 것을 사건 기록하고 분리해가지고 그렇게 봉인을 해서 검찰에 송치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장애인들 수사를 보면은 신체 정신적 장애로 신뢰관계자를 동석시킬 때 피해자는 반드시 동석하게 해야 되지만 피의자는 재량행위로 동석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신뢰관계자를 동석시킬 때는 피해자는 의무사항인데 피의자는 재량행위라는 겁니다. 자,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발달장애인을 조사, 피의자, 일단은 피해자도 포함됩니다. 자, 위에서는 그렇지 않았죠. 피해자일 경우에 재량행위지만은 그 사람이 발달장애인 같으면은 또 다른 법에 의해서 본인의 신청이 있는 경우는 신뢰관계자를 동석하게 해야 됩니다. 경찰청장은 발달장애인 전담 사법경찰을 지정해서 이들로 하여금 조사를 하게 하고, 발달장애인 유기등의 신고를 접수하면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의 장, 직원이 아니죠. 이 장이 수사기관의 장에게 서로 현장에 동행해 줄 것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뭐 실무상은 뭐 직원끼리 연락을 할 수 있겠지만 장의 이름으로 이렇게 문서가 오고 가야겠죠. 자, 이때 누구든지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의 직원이나 또 우리 경찰관의 현장 조사를 거부하게 되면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 실무종합에 이 문제 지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성폭력 범죄 이 특별법에 의해서 수사기관은 장애인에 대한 강간추행 사건 조사를 할 때 신뢰관계에 있는 사람을 동석하게 해야 된다. 성폭력 범죄 피해자가 신체 정신적 장애죠. 적 장애입니다. 사물 변별 또는 의사결정 능력이 미약한 경우에는 전문가 의견을 조회하여야 하고, 이것도 의무적이죠. 영상 촬영도 해야 되는 것이죠. 다만 본인이 싫다고 하면은 이것은 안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진술 조력에는 보조하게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폭법에 있어서 이런 이제 신체 정신적 장애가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신을 도와주게 할 사람에 대해서 대부분은 의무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런 조치들을 해야 되는 것이죠. 다만 이제 진술 조력에 대해서는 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장애인 복지법에 보면 이제 신체적 장애가 있고 정신적 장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정신적 장애는 이제 발달 장애 플러스 정신장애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정신장애라고 해버리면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 법상으로는. 그런데 정신적 장애라고 하면 발달장애까지 포함이 되고 발달장애는 자폐나 지적장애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지적인 상태가 이제 발달이 안 된 거죠. 그런 사람이 발달장애고 여러 가지 정신병이 있는 사람은 이제 정신질환장애입니다. 그런 것을 다 묶어서 정신적 장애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실종아동법에서 봤던 아동 등에 보면은 아동 등이니까 아동이 들어가죠. 그리고 발정치라고 했습니다. 이때 이제 아동은 그 아시가신당 해서 실종 다시 18세 미만이 되겠죠. 그리고 발정치니까 발달장애인데 이때 이제 자폐 지적이 되고 정은 정신장애가 됩니다. 질환이죠. 치매. 이렇게 우리가 이 법에서도 한번 본 적이 있죠. 이때는 이제 신체적 장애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신체적 장애 예를 들어서 뭐 다리를 전다든지 뭐 휠체어를 타야 되는 사람 같으면은 그렇게 실종될 가능성이 상당히 낮죠. 어디 혼자서 어디 가기가 어려우니까. 그리고 또 정신은 말짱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필요하면 핸드폰으로 전화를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신체적 장애는 여기서는 포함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형소법이라든가 다른 경우에 조사를 할 때는 이 대부분 다 신체 정신적 장애로 되어 있습니다. 신체적 장애자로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귀가 안 들린다거나 또 말을 못 한다거나 뭐 그런 사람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또 도와줘야 하니까 조사받을 때는 뭐 이렇게 수화를 한다든지 그렇게 좀 도와줄 수 있어야 되니까 항상 신체 정신적 장애로 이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봤던 것들을 다시 한번 또 <laughs> 정리를 해보면은, 자, 정신적 장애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여기서 이제 보면은 신뢰관계자 동석 허용 관련해서 신체 정신적 장애인은 형소법에서 피의자인 경우에는 재량적으로 되어 있고 피해자인 경우는 다 의무적입니다. 뭐 여기서는 뭐 아동 청소년이니까 전체가 의무적이고 여기서는 피해자는 또 의무적이고 또 발달장애인은 또 전체가 다 의무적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신뢰관계자는 다 의무적이죠. 우리가 피해자 개념으로 주로 보기 때문에 의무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전문가 의견조회는 보면은 이제 우리 성폭법에만 규정이 되어 있죠. 이때도 피해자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는 재량적입니다. 전문가에 대해서 의견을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재량적으로 이렇게 물어봐도 되고 안 물어봐도 되는 거죠, 원칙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피해자가 13세 미만이거나 또 장애인인 경우라면은 이때는 의무적으로 물어봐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경찰관이나 또 뭐 검사나 판사가 판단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의무적으로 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전문가 의견 조회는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것. 그런데 진술 조력에 대해서는 의사소통을 도와주는 것인데 이때는 항상 재량적입니다. 피해자에 대해서만 하는 것이고 항상 재량적인 것이죠.
자, 영상 촬영을 보면은 피의자에게는 이렇게 합니다 하고 알려만 주면 되는 것이죠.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피해자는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아동 청소년에 대해서는 이제 의무적으로 하게 되어 있는데 본인이 싫다고 하면은 이제 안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가해자가 친권자인 경우는 또 가능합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성폭법에도 뭐 그런 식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담 경찰관 관련해 가지고 성폭법이라든가 또 발달장애인법에는 우리 전담 경찰관을 두어야 한다 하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아래 아두스를 잠깐 보겠습니다. 앞선 강의에서 제가 잠깐 소개를 했었는데요. 김연자의 그 아모르 파티라는 노래를 보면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여기 좀 빗대가지고 관계는 필수, 조력은 선택 이렇게 암기를 하면은 쉽게 기억이 되겠죠. 원래 연애할 때는 이제 관계가 중요하죠. 근데 결혼을 하고 나면 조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